자, 원래 오늘 킹오브 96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중포로 업데이트 되면서 지금 수동 게임 추가가 뭔가 지금 오류나고 있어서 오늘은 98 할게. 그거 해결되면은 다른 시리즈 한번 해볼게요. 심심할 때. 자, 갑시다. 스틱이 이뻐 되게. 딴단. 좋아. 어우, 좋은데? 딴단. <laughs> 빨리 골라. 쇼하지 말고. 왜 흔들흔들 거리고 있어? 근데 느낌이, 잠깐만. 좋았어. 지금 뭐 했어 지금? 랜덤은 아니지? 에이, 무슨 캐릭터 꼬락서니 하고는. 에이. 그럼 말이. 아이씨. 어? 나 맞고 있었는데 잠깐만. 이거 지금 키가 안 먹히나? 키 안 먹히는 것 같아. 안 먹히네. 자. 얘 봐라. 도발하지 말어. 도발하지 마. 어? 야, 이게 피하는 거 안 통해. 아, 저 피하는 거 진짜 짜증나네. 잠깐만. 아, 마이크. 야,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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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자, 됐어. 한 대 맞아. 아이, 한 대 맞고 시작하지. 나이스! 역전. 나이스! 아이씨. 아이씨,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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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잡아. 아이씨, 시간이 없었어. 어쩔 수 없어. 여러분, 소리가 좀 작나요? 소리 괜찮아? 원래 기존 게임, 기존 사운드요? 좀 작지 않아? 아, 쇼를 하고 이게 거지 같은 게. 아니, 왜? 아이씨. 잠깐만. 아, 왜 이래? 아, 짜증나게 하네. 나이스! 아, 아! 에이씨. 이렇게 단순하게. 잠깐만, 잠깐만. 이 연사 쓰는 거 아니야? 터보 쓰는 거 아니지? 아, 자꾸 호노가 나가! 나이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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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사람 열받게 하고 있네. 설에 나이스. 오늘 설에 물 좋아. 죽을라고 이게. 응? 죽을라고. 아, 신대구사사이 되게 안 되네 진짜. 이상하네. 신대구사사이가 이기지. 응? 저딴 필살기는. 응? Nice. Nice! 오! Nice! 뭐? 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신대구사사이 했어야 되는 건데. 아이씨, 장풍 더럽게 커가지고. 예. 잘해봅시다, 우리. 이거 direct input으로 좀 지금 이거 X input, 아니, 뭐지? 이거 지금 X input으로 돼 있거든? Direct input으로 바꿔야 되는데, 아, 지금 direct input으로 하는 거 까먹어가지고, 지금 direct input 하는 거 까먹었어. 자, 다시 한번 매뉴얼 봐야겠다. 되게 사람을 열받게 하네. Nice. 뒤질라고. 에빙. 오, 중단막 막아. 집까지 깨. 잠깐만, 왜, 아, 잠깐만. 장풍이 안 나가. 아이! 아, 이거 잘못 골라줬어. 아이씨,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이씨. 아이씨. 왜 잘못 골라줬을까? 아, 이거 direct input으로 아이, 아씨, 지금. 아이씨. 에이씨. 자, 내가 지금 잘못 골라서 그래. Nice. 죽을라고.
아, 뭐. 인체 공학적으로다가 해야 되는, 잠깐만. 손목에 힘을 빼고, 아씨, 왜. 손목에 힘을 빼고, 아이씨. 아, 뭐, 저 안 돼! 나이스. 손목에 힘을 싹 빼고, 가볍게. 아, 이거 약발이 나가! 예? 아, 보셨어요? 아, 그거 저기 뭐지? 재밌, <laughs> 이게 약간의 그 배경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뭐 이렇게 안 되냐? 나 지금 뭐하니, 지금. 잠깐만. 나이스. 빨간 대각선 썼어. 빨간 대각선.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잘해. 아, 재수없게 잘해. 아, 지금. 나 이거 소점프 했는데. 아, 미치겠네. 이게. 아, 잠깐만, 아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잠깐만. 왜 이렇게 연속이 안 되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돼? 나이스. 하이! 나이스, 오래. 아니, 방금, 아니, 이게 레버가 309라, 이거는 레버에 대한 그 이질감이라, 레버. 아, 303으로 다시 바꿀까? 갈아 낄까? 아, 미치겠네. 야, 죽음의 이지선다. 아이씨, 피해, 씨발. 아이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대시가 왜 이렇게 안 돼? 아유, <laughs> 대시가 왜 이렇게 안 돼? 잠깐만. 이거 아무래도 레버가, 그러니까 레버 이게 309는 대각 입력 반경이 조금 작고, 기존의 303은 대각 입력 반경이 좀 넓어. 아, 이거 레버였던 그 차인가? 아, 원래 입력 반경이 더 좁으면 더 잘 될 줄 알았는데 뭔가 아직 적응이 안 됐네. 레버를 갈까? 아, 레버를 갈아야 되나? 아, 이게 확, 이거 스틱 좋아, 이거. 됐어. 묘 제대로 골랐어. 넌 죽었어. 저런 약해로는 내가 지금 이번 판은 내가 이길 것 같아. 킹이야. 약해가 두 마리밖에 없어. 짤짤이로. 나이스! 봤냐? 아씨. 자, 가드 탄탄. 아이고! 아유, 정말 딜캐가. 아씨. 아이씨. 아, 월요겐. 하, 진짜 미치겠네, 정말. 아씨. 아니, 갈매기. <laughs> 아예 이 스테이지가 갈매기가 되게 시야를 가려져가지고, 예. 갈매기를 하시네. 아, 봐봐. 지금 또 갈매기 날라갔잖아, 지금. 아, 왜 맞고 있어, 이거. 괘씸해. 아, 손목 가볍게, 가볍게. 적응해야 돼. 적응해야지, 적응해야지. 설풍. 아, 설풍. 가볍게, 가볍게. 자. 아이고, 씨. 에이. 나이스. 아니, 레버를 가볍게. 나이스! 아, 요런 콤보는 이 레버가 좋은데, 이번 판은 내가 이길 것 같아. 잡아야 돼. 킹 잡으면 내가 이긴다, 이번 판은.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아, 설풍.
인체공학적으로. 에이씨, 잠깐만. 아, 소름. 이상한 타이밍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나이스. 이번 판은 이겨야지. 나 기 없어, 기 없어! 기 없어. 기 없어, 기 없어. 내가 유리해. 동장탄. 아, 저놈의 카 진짜. 어? 나이스. 아, 진짜 카 진짜. 아이씨, 잠깐만. 이게 그 보니까 레버 어떤 그 적응력의 차이네. 아이씨. 테리 가보자, 테리. 막판이니까. 아니, 레버가 여러분 303과 309의 차이점을 아니? 309가 대각 입력 간격이 좀 좁거든? 오히려 이게 더 맞을 줄 알았는데 지금 살짝 기존에 추락차고 맞아야겠네. 나이스. 아이씨! 이거 안 되나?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에이, 이거 안 통해! 아이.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필살기를 그딴 필살. 잠깐만, 잠깐만. 들켜, 들켜. 들켜. 좋았어. 아, 이기고 싶다. 엑스트라 판이야. 이기고 싶어. 야마자키는 먼저 공격 안 하면 돼. 안 하다가 가까이 잘 붙으면 되거든? 조심해. 가까이 갈 때까지 긴장하면 돼. 나이스 딜캐. 아, 나이스! 아, 이거 왜 막. 아, 진짜 딜캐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딜캐를 모르니까. 오케이. 먼저 안 가면 돼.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여기 갈 필요가 없어. 아, 기 모으고 있네, 저거. 아씨. 근데 기를 모으고 있으니까 너무 짜증난다. 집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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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 EP! 정command로 하니까 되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적응해가고 있어, 레버에. 새 레버에 내가 적응 중. 아니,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야, 지금 309에 적응을 못하고 있어. 나 저기 까딱하면 레버 다시 저기 기존의 303으로 갈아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래. 나가. 수고했어. 잘하네. 잠깐만, 스틱 바꿔볼까? 치매 걸렸다. 에이, 그 불쌍해가지고.